선생님은 여행을 가면 <laughs> 지금 아주 길게 여행을 갈 수는 없어요. 항상 학원도 있고, 그리고 또 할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남아를 주로 갑니다. 일본이나 동남아를 주로 가는데, 이제 가서 이제 있다 보면, 그런 리조트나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하고 마주칠 때 되게 반갑게 인사하고, 뭐 그러긴 하지만 가끔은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냥 뭐 마담, 마담 이러면서 뭐 반갑게 인사하고 친절하게는 하지만 저 사람들로서는 일이겠지만 그렇지만 만약에 내 아들과 같은 나이의 아들을 가진 직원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뭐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머무는 객실을 청소해주는 그 메이드들이 내가 쓰는 화장품이나 어떤 도구들 이런 것들을 보고 또 부러워할까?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럴 때 좀 겸손해집니다. 그런 것이 생각이 났던, 그런 순간들이 생각났던 지문이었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In tourism, 관광에서 demonstration effect, 전시 효과란 무엇을 말하냐면 refers to local residents adopting the styles and manners of visiting tourists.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가리킵니다, 말합니다 하고 나서 이 to의 목적어는 adapting입니다. 맞추는 것. 그 방문하는 관광객의 스타일과 관습, manners, 관습에 맞추는 것. 누가? local resident가 그 현지 주민들이 해서 얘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그 전시 효과의 지금 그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Locals, locals 하면은 이제 현지 주민들이고요. 이 현지 주민들은 목격합니다. 눈치챕니다. The superior material possession of the visitors. 그 방문객들의 월등한 더 좋은 그런 물질적 소유품들을 목격을 해요. Notice and wish to have the same. 그리고 똑같은 것을 갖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그렇잖아. 그렇죠? 사람이라는 거는 보면 아, 당장에 친구가 가진 좋은 것을 보아도 갖고 싶어서 질투하는 게 사람인데 당연히 그죠? 나보다 더 좋은 물건들을 가지고 있고 또 행복해 보이는 관광객이니까 얼마나 행복해 보일 거야. 그런 사람들의 것을 보면 정말 같은 것을 가지고 싶어 하겠죠.
One of the positive effects of demonstration effect. 근데 이 전시 효과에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면에 하나는 뭐냐면, 자, one of가 나오면 항상 동사는 단수 동사. 그것은 바로 it encourages residents to better work and productivity. 그러니까는 이 긍정적인 효과도 있고 부정적인 효과도 있는데 지금 일단 보면 그것이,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오는 demonstration effect를 얘기하죠. 좀 발음이 세요. 선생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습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좋은 것 같죠? 아니에요. 지금 열이 펄펄 나요. <laughs> 열이 나서 진짜 입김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러니 지금. 근데 어쨌든 그 전시 효과는 또 격려도 합니다. 장려도 합니다. 그 residents, 지역민이 to better work and productivity. 그 업무와 향상, 그 생산성을 향상시키도록 부추긴다는 것이다. 장려한다는 것이다. 자, 여기서 better는요. 더 낫다. 응? 더 낫다. 아니면 뭐 잘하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인 동사입니다. better가 동사인 거 알고 계시는 분 별로 없었을 거예요. 이제 알아두세요. 그래서 지역민이 업무와 생산성을 더 잘하도록, 더 낫게 하도록 이렇게 부추긴다는 것이다. Particularly, 특히 in developing countries. 아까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 시작하면서 얘기했던 그런 개발도상국들에서는 호스트가 바로 관광지 주민들이에요. 그쵸? 관광지에서 살고 있으면서 손님들을 맞잖아. 근데 이 host can be motivated. 이 사람들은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동태. 뭐 하도록? To perform better. 더 성과를 잘 내도록. 여기에서의 better는 부사죠. 그죠? 그래서 요걸 좀 잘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To better의 better는 더 잘하라, 더 잘하다, 출세하다, 더 낫다의 동사. 그리고 여기에서의 perform better 할 때는 이것은 부사. 그래서 더 좋게 성과를 내고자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Because they can see, 그들은 볼 수 있기 때문에 in tourists, 그 관광객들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뭘 볼 수 있어요? 목적어가 지금 the standard of living입니다. 그 삶의 생활 수준을 볼 수 있는 겁니다. They want to follow. 자신이 따르고 싶은 그런 생활 수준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관광객들로부터. 그래서 그 관광객들한테서 이제 동기부여를 받아서 자신이 더 나은 성과를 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절 있다는 것, 그거 꼭 기억해 두시고. However, 그러나, the expensive cameras and watches carried by tourists. 자, 여기에서 과거분사 구가 그냥 꾸며준다이기도 하지만 which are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 관광객들에 의해서 이렇게 관광객들이 갖고 다니는 거잖아, 그치? 근데 관광객들에 의해서 가지고 다녀지는 이렇게 되는 과거 분사가 온 거예요. 그런 값비싼 고가의 카메라와 시계는 can not only be the object of admiration and motivation to work harder, but also a source of anger and even threat. 자, 지금 봐봐. Not only but also가 나왔습니다. 요거 좀 문장 이렇게 보자. Not only but also예요. 그리고 나서 이 고가의 카메라와 시계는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동경과 와, 대단하다, 부럽다. 그리고 이런 일을 더 열심히 하자는 그런 동기부여, 이런 것의 대상이 될 수도 있지만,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 but also가 난 다음에 또 뭐가 될 수 있어요? A source of anger and even threat. 분노와 심지어 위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위험한 거지. 그래서 선생님은 조금 약간 그게 좀 마음에 되게 많이 걸려. 이상하게 요즘 점점 더 그렇더라고. 어릴 때는 그런 거 신경을 안 썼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하면서 이렇게 생각이 되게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서 아, 쟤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조금 어떻게 보면 죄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놀러 가려고 한 간 건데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자, demonstration effect can be disruptive. 자, 이 전시 효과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세미콜론 나오고 설명하죠. 부연 설명. Locals can become resentful of visitors. 자, 분개해하는, 분개한 이란 뜻입니다. Resentful. 그래서 그 방문객에게 분개해 할 수 있습니다. 동사 become이고요. 그 다음에 보어가 온 거예요. 형용사 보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Because they are unable to obtain the goods and lifestyles demonstrated by them. 자, 그들에 의해서. 자, 여기에서의 them은 누굴까요? 바로 앞에 나왔던 visitors죠. 이 관광객들에 의해서 보여지는, 역시나 여기도 which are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관광객들이 보여주는, 관광객들에 의해서 보여지는 그런 제품이라던가 생활 방식을 그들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화가 엄청나게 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 그런 겁니다. The exposure of the host society to tourist goods or ways of living. 여기까지가 주어부예요. 그리고 지금 핵심 주어가 exposure입니다. The exposure, 노출이죠. 얘가 핵심 주어고 뭐가 노출이 됐냐면 이 host society, 관광지 사회가 무엇에 노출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요 exposure하고 to하고 연결이 되는 거야. 무엇에 대해 노출되는 거야? 바로 tourist goods or ways of living. 이 관광객의 상품이나 생활 방식에 대해서 이 관광지 사회가 노출되는 것은 can create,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Unhappiness, 불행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불만이라고 여기서 나와 있네. of host, 그 관광지 주민의 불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With what they previously regarded as satisfactory. 자, 지금 보면 무엇과 함께잖아. 근데 지금 보면 what, 이거 같은 경우에는 what이 the thing 대신에 그들이 이전에는, 자, 여기에서의 they는 누굴까요? 여기에서의 they는 바로 호스트겠죠. 이 주민들이 이전에는 여겼어요. 어떻게 여겼어? As satisfactory. 만족스럽다라고 여겼었던 것에 대해서 이제 이 주민들이 불만을 느끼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 문장이 좀 살짝 복잡해요. 많이 문어체고. 그래서 저는 요걸 봤을 때, 아, 얘가 여기 관계대명사 the thing 대시 될 수 있는 what도 있고, 그리고 요 with가 있으면서 as 나오고, 그리고 또 exposure to까지 나와서, 아, 요 정도면 서술형 나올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영작 서술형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근데 사실 우리가 여행 가는 곳을 봐봐. 물론 미국은 나는 너무 오래 살았었으니까 사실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만 여행은 별로 가고 싶지 않다, 오히려. 그런데 동남아나 이런 내가 가고 싶은데 좀 몰디브, 모리셔스, 피지 뭐 이런 곳들이 다 보면 이렇게 원주민들이 못 살아요. 근데 굉장히 호화스러운 리조트들이 있죠. 그러면 그 원주민들은 그 리조트에서 와서 흥청망청 놀고 쉬고 하는 이 뚱땡이 아줌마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 난 그런 생각이 자꾸 든단 말이야. 근데 가긴 갈 거야. <laughs> 쉬러는 갈 건데 결국엔 그 가난한 사람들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착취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들면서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설명하면서 계속 그런 생각이 드네. 어쨌든 우리 이제 지문에 다시 돌아가서 demonstration effect, 전시 효과는 can often generate jealousy. 이렇게 질투를 일으킬 수도 있고, 질투를 종종 일으킬 수도 있고, 질투 혹은 resentment, 아까 resentful 나왔죠? resentful 나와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한 단원에서 뭐 이런 형태도 나오고 여기 이렇게 명사의 형태도 나오고 하면 엮어서 같이 외워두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resentment, 분노, and even hatred, 그리고 증오심, 이런 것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누구에 대한? 관광객에 대한. 근데 여기서 of tourist죠. To tourist가 아닙니다. 사실 해석상으로 보면 to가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of입니다. 그래서 이 관광객에 대한 그런 질투라던가 분노 그리고 이런 증오심까지 종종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어디에서 in the developing host countries, 이런 관광지 개발도상국에서는 특히나 언제, 특히 이럴 때죠. 현지인들이 알아버릴 때, 알 때, 그리고 나서 목적어인데 지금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이 생략된 거예요. 현지인들이 뭘 알게 되냐면 지금 여기에서는 이것이 지금 현지인들이죠. 그들이 이 여행객들만큼 부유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have the same standard of living. 똑같은 삶의 질을 가질 수 없다는 것. 그래서 여기 병렬 구조입니다. 지금 have하고 be하고 병렬 구조. 그런 것을 알게 될 때 관광객에 대한 질투, 분노, 심지어 증오심까지 종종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사실 이제 여행 가면 막 어디 가서 뭐 구경하고 막 이런 것보다는 좀 그냥 푹, 푹 늘어져서 그냥 자고 쉬고 그냥 수영하고 이런 거 좋아해요. 내 삶을 봐라. <laughs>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아들 밥 해주고 그래서 먹여가지고 학교 보내고 나면 집안일하고 조금 쉬고 그러다가 다시 또 학원 나와서 계속 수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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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하고 수업하고 녹화하고 수업하고 자료 만들고 녹화하고 수업하고 계속 이러고 또 밤늦게 돌아가서 잠깐 쉬다가 잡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한번 여행을 가면 굉장히 늘어져서 쉬게 되는데 아무래도 선생님이 이제 요 겨울방학 때 한번 저기 또 다녀왔었는데 개발도상국이겠죠, 거기도. <laughs> 근데 휴양지에 다녀왔는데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때 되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 이 지문을 보면서 아, 그랬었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24강의 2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이거 들으시면서. 가서 이런 데 놀러 가서 있을 때는 조금만 좀 조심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문제가 나올까를 이제 우리가 본다면 원래는 이게 이제 어휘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어휘보다는 일단은 주제요. 저는 항상 주제, 제목, 요지는 챙기니까. 그리고 어법 나올 수 있어. 그리고 아까 보면은 네, 서술형도 나올 수 있다고 했죠. 문장 좀 약간 복잡하다고. 서술형. 순서 나올 수 있을까요? 네, 나오겠네요. 순서도 나올 수 있겠고 문장의 위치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내용은 우리가 충분히 알겠는데, 그치? 내용은 충분히 알겠는데, 어쨌든, 아, 좀 제가 생각하던 걸 얘기해줘서. 자, 이게 이제 마지막부터 했을 때 두 문장씩 해서 이렇게 두 문장씩 C, B, 그리고 또 A 이렇게 하면서 순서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문장의 위치가 나온다면 however가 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주제요 보겠습니다. 관광지에서 발생하는 모방 효과, demonstration effect는 긍정적 동기 유발과 동시에 불만, 질투, 심지어 적대감도 유발할 수 있다. 현재 주민들의. 자, 요거 꼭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목으로 보자면, demonstration effect in tourism, 콜론 하시고 inspiration, 동기부여일까, or resentment, 불만일까, 분노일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능특강 24강에 2번 했습니다. 사실은 지금 선생님 몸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열도 많이 나고 지금 몸이 전체적으로 몸살기가 굉장히 심한데요. 어떻게 해서든지 수업을 계속 이어가고 싶기는 한데 하루 이틀 조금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모의고사가 많이 걱정이네요.
어떻게 될지는 게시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좀 미리미리 요거 수능 특강을 좀 녹화를 해두는 편인데 아, 지금 좀 심각하네요. <laughs> 몸 상태가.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24강의 3번은 안내문이기 때문에 수업하지 않습니다. 안내문은 굳이, 굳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25강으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컨디션 조절 잘 하세요. 저도 빨리 나을게요. 감사합니다.